포핸드, 포핸드, 백핸드. 그렇지. 하나, 둘. 또 주저앉지 말고. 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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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주저앉지 말고. 하나, 둘. 그죠? 앉으면서 치는 거 아니에요. 딱, 그렇지. 둘. 하나, 둘. 오케이. 또. 하나, 둘. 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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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앉으면서 치지 말고. 자, 또 다시. 자, 더, 더, 더. 하나, 둘. 오케이. 딱, 오케이. 둘. 딱. 그렇죠? 느낌을 그냥 항상 그렇지. 받쳐놓고 친다. 그렇지. 앉으면서 치는 게 아니라, 그렇지. 딱. 손이 먼저 나오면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돼요. 그죠? 그래서 받쳐놓고 친다. 느낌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둘. 그렇지. 그렇게 맞아야지. 그렇지? 손이 먼저 나오면, 자, 봐봐. 좌우로 오니까 급해서 이렇게 나간다고요? 그럼 이렇게 내려가잖아. 그게 아니라 항상 몸을 받쳐놓고 친다 생각해. 이쪽으로 할게요. 자, 거기서 일로. 자, 받쳐놓고, 딱, 딱. 그냥 느낌이에요. 그냥. 딱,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받쳐놓고, 하나, 둘. 자, 어깨 좀 더 편안하게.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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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다리를 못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공 칠 때 주저앉게 되는 건데, 다리를 움직이면, 그죠? 다리가 움직이면 이렇게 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옆으로 오니까 이렇게 된다고요? 그게 아니라 다리를 팍 움직여주면 내가 엉덩이나 중심이 뒤로 물러나지 않죠. 그죠? 그래서 항상 탁구는 그렇지. 이렇게 다리가 먼저 움직인 다음에 치는 거야. 그렇지. 아, 잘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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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따, 오케이. 따. 따, 오케이. 다리가 먼저 움직여서, 그렇지. 그죠? 다리가 움직이면서 치면 중심이 주저앉지 않고, 그죠? 다리를 또 움직이면서 몸의 힘을 좀 빼줘요. 움직이면서. 그렇지. 따라가면서. 그렇지. 둘. 따, 그렇죠. 그래. 그렇게 치면 앉을 일이 없잖아. 그래서 이게 자꾸 급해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손이 나가면서 앉아지면서 급해지는 거거든. 이렇게 탁, 탁 다리를 움직이면 절대 급해지지 않아. 따, 따, 그렇지. 다리를 해서 먼저 자꾸 움직이려고 하고, 그렇죠. 다리가 가서, 그렇지. 공을, 그렇지. 그런 식으로 받쳐놓고 치는 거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나이스. 힘 빼고.